안녕하세요, 호박이 친구들. 호빈 유튜브의 쭈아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는 소유 포켓몬 중 3마리밖에 등장하지 못했는데요. 소유 포켓몬은 6마리 이상이겠지만 애니메이션 등장한 포켓몬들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빈의 알아보자 22번째 시간, 신호지방의 챔피언 난천과 난천의 포켓몬, 한카리아스, 글레이시아, 트리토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난천은 신호지방의 챔피언이기도 하며 신호의 역사를 연구하는 인물인데요. 애니메이션에 자주 등장하여 지우 일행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챔피언치고는 등장이 잦아 게임에서나 애니메이션에서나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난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난천은 우연히 자연공원에 놀러갔다가 그 소식에 찾아간 진철과 지우 일행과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진철은 난천에게 6대6 풀배틀을 신청하게 되지만 한카리아스 하나에 전멸하고 맙니다. 또한 사천왕 충호, 대역과도 챔피언 자리를 걸고 배틀을 하게 되는데 결과는 역시 난천이 승리합니다. 하나지방에서도 만나게 되는데 월드 토너먼트 주니어컵에 초대를 받아 가는 도중 지우 일행과 만나 자신의 별장에 머물게 하며 하나리그를 대비한 훈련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첫 번째는 한카리아스입니다. 한카리아스는 마하 포켓몬이며 드래곤, 땅타입 포켓몬입니다. 4세대의 600족 포켓몬이기도 한데요. 지우와 아이리스가 가지고 있는 딥상어동의 최종 진화형입니다. 챔피언의 에이스 포켓몬답게 색이 다른 포켓몬이면서 지는 장면이 하나도 나오지 않은 무패의 전설이기도 한데요. 진철의 포켓몬 6마리를 전멸시키기도 했으며 사천왕의 포켓몬들을 상대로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는 무패왕이지만 게임에서는 얼음 4배로 공략하기 쉬워 에이스 포켓몬은 약점이 페어리밖에 없는 화강돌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글레이시아입니다. 글레이시아는 신설 포켓몬이며 얼음 타입 포켓몬입니다. DP에서 보이지는 않았고 베스트위시부터 게임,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였는데요. 메로에타가 열이 났을 때 얼음 베개를 만들기 위해 꺼내게 됩니다. 세 번째는 트리토돈입니다. 트리토돈은 갯민숭 달팽이 포켓몬이며 물, 땅타입 포켓몬입니다. 트리토돈은 사는 장소나 먹이의 영향에 따라서 색이나 모습이 변한다고 하며 그로 인해서 서쪽 바다의 모습과 동쪽 바다의 모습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파르셀의 껍질과 같은 튼튼한 껍질로 등 전체를 두르고 있었다고 하며 사천왕돌이 포켓몬들을 상대로 싸우는 모습은 난천의 트리토돈이 얼마나 강한지 알려줍니다. 신호리그에서 처음 등장하였으며 한카리아스 다음으로 주로 사용하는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화는 굉장히 짧았던 것 같습니다. 한카리아스 다음으로 악명 높은 난천의 화강돌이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지 않아 매우 아쉬웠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